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이스초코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짠! 제 파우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네, 파우치 안에는 이렇게 많은 화장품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하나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네, 맨 처음에는 이 미네랄 선클 사십이입니다. 이거는 진짜 좋은 백 미네랄 선클이거든요. 이거는 카트릿에서 샀고요. 이거는 안에 반짝이도 있어가지고 여름에 쓰시기 좋은 것 같고, 아, 이거는 겨울이나 가을에 건조할 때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는 에뛰드하우스 디어 달링 틴트 베리 레드 이 틴트. 네, 이 틴트는 색깔은, 틴트들은 색깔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틴트도 진짜 좋습니다. 색깔도 이렇게 보고 이렇게 살짝 톡톡톡톡 해주시면 살짝 이런 색? 근데 어, 다른 분들도 피부색이랑 입술색이랑 다르니까 좀 다르게 나올 수도 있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네이처 리퍼블릭 리얼 젤 틴트 오렌지입니다. 이 틴트도 진짜 색깔 예쁘고요. 네, 이런 색이고요. 다음은 미샤 팝, 팝타스틱 젤리 틴트 클럽 레드고요. 색깔은 어, 색상은 진짜 진한 레드예요. 이 색도 제가 좋아하는 색인데 진짜 진해서 거의, 거의 안 바르고 다녀요, 이 색은. 네, 그리고 페리페라 꽁냥꽁냥 페리스 잉크도 촉촉 틴트입니다. 꽁냥꽁냥 색이고요. 이것도 완전, 이거는 완전 오렌지색, 오렌지색입니다. 네, 이런 색. 다음은 러블리 믹스 립 틴트 스틱. 이거는 좀 더러워요. 죄송합니다. 헤어롤 컨실러 신데렐라 매직 선, 매직 선 컨실러입니다. 이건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프리, 프리메라 베이비 선쿠션. 이거는 영어로 적혀있는데 이거는 블러셔랑 섀도우가 같이 있는 거죠. 이건 블러셔, 이건 섀도우. 이거는 이니스프리 에코세이프티 비백스 원테플러프 선블록입니다. 이거는 미네랄 선켈. 이거랑 똑같은데 이거는 반짝이가 좀 덜한 그런 거고, 다음은 바세린. 그리고 이거는 네바 어 립밤이고요. 이거는 케어 립밤 넘버 원 크랜베리 립밤이고요. 이거는 아이오페 에어 쿠션 도피 거고요. 이거는 더페이샵 립틴트 스틱이 달콤 체리이고요. 이런 색. 이거는 프리메라 미라클 시트 에센스고요. 이거는 프리메라 슈퍼 스프라우트 세럼입니다. 다음은 이 연고 같은 건데 어디 몸에 뭐 물리면 바르는 그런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몸에 뭐 물리면 어머, 바르는 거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더페이샵 아쿠아 플로프 마커 틴트입니다. 이런 색. 원래 좀 진한데 제가 이거를 진짜 많이 써서 색깔이 좀 연해져요. 그리고 프리메라 페이스 잉, 잉크 레이더 밤, 레이드 밤 립밤이고요. 이건 뉴스킨 어, 그 뉴스킨 미스트 고 이거는 데일리 퍼퓸 핸드젤 그린티 핸드크림이고, 이거는 거울, 또 원숭이 거울 토니모리, 바나나 바나나 핸드밀크 핸드크림이고, 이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보테니카 애플돔 블러셔 일 호 핑크 애플. 그리고 마지막 이거는 립스틱 만들기 이 편으로 올렸고요. 진짜 촉촉하니까 여러분들 꼭 만들어 보시고, 이거는 어 이거는 자몽 립밤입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이렇게 제 화장품입니다. 너무 많아요? 맞나요? 네, 여기까지이고요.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꼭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